자, 계속 목적입니다. 목적 문제는 어렵지 않습니다. From time to time 이런 거 외워버리세요. 때때로 우리는 아마도 introduce 소개합니다. 새로운 온라인 뱅킹 feature, feature는 특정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온라인 뱅킹 특, 어, 뱅킹의 특징을 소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we may do so. 우리는 그렇게 소개를 하는데 without prior notice. 사전에 notice, 공지 없이 소개할 수 있습니다. However, 독해에서 however는 너무 중요합니다. 무조건 별표 세 개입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Any change, 어떠한 변화가 있는데 그 result in, 어떠한 결과가 일어나는 거죠. More restrictive use of the service, 즉 그 온라인 뱅킹 서비스 사용함에 있어서 제한적인 사용을 초래하는 것 또는 increased liability, 늘어난 법적인 책임 또는 higher fees to you, 너한테 더 많은 수수료가 일어나는 것은 이러한 모든 변화는 will require, 요구합니다. that 이하를 우리가 주다 너에게 twenty-one days, 이십일 일 advance notice, 이십일 일 전에 너한테 말해 주기로 한다라는 거죠. 됐나요? 즉 우리가 너네 사전에 공지 없이 일 번, 이 번 사전, 사전에 공지 없이 새로운 서비스가 도입될 수 있지만 근데 있잖아. 아주 제한적인 무엇 또는 법적인 것 또는 돈이 올라가는 것 이런 거는 너네한테 미리 얘기해. 뭐 하지 않는다면 immediate change, 즉각적인 변동이 입니다. 아이고, necessary, 필요하지 않는다면 뭐 하지 않는다면 maintain the security of the system, 즉 시스템의 보안을 maintain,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그러니까 아주 즉각적으로 무언가 급하게 바꿔야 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통지해 줍니다. 당장 해킹이 일어났어요. 당장 해킹이 일어나면 통지를 하기 전에 바로 고쳐야 되겠죠. 뭐 그런 얘기입니다. 자, 가겠습니다. Notice of material of change, 즉 어떠한 사물의 물건에 그러니까 여기에 있어서는 material change니까 어떤 음, 사물의 변화, 그러니까 은행 온라인 뱅킹 서비스의 변화에 대한 공지는 will be sent, 갈 겁니다. 누구한테? 너한테. At your address, 너의 주소에 너네 집 주소로 갈 거야. 그런데 그거는 shown, 나타내집니다. On our records, 우리 어디에? 우리 기록에 보여지는, 즉 우리 시스템에 있는 너네 주소로 이메일이 아니 저기 종이로 된 메일이 날아가고 이메일로 날아가고 또 뭐도 하냐면 포스팅, 올린다, 붙인다. 어디에? 온라인 뱅킹 웹사이트, 온라인 뱅킹 웹사이트에도 올릴 거다. If you do not agree to any change, 어떠한 변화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다면 너는 아마도 terminate, terminate 하면 끝내다, 종료시키다라는 거거든요. Your use of online banking, 그러니까 네가 동의하지 않으면 온라인 뱅킹 그만해, 그만해도 좋아. Your failure to terminate, 즉 온라인 뱅킹을 그만하는 것은 will evidence, 증거가 되다, 입증하다. Your agreement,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자, 어, 그 온라인 뱅킹 그만하는 것은 실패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중재하지 않는 거죠. 네. 중재하지 않는 것은 네가 그러한 변화를 받아들이는 거야. 여기 단어 보겠습니다. 우리는 reserve 하면 보유하다, 갖다, 옵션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의 독자적인 비즈니스 judgment, 독자적인 업무적 판단에 의해서 그러한 옵션을 갖고 있는데 그 옵션은 뭐냐면 waive가 뭐냐면 면제해주다 또는 reduce 줄여주다 또는 reverse 뭐 이렇게 뭐죠? 네, 뒤집는 거니까 이때는 수신자 부담으로 하다, charges or fees 이런 선택권을 가지고 있다. in individual situation 개인별 상황에 따라서. 그래서 이거는 왜 썼을까요? 네, 지금 첫째 줄부터 보시면 금방 볼게요. 우리가 새로운 제, 새로운 온라인 뱅킹의 서비스를 소개할 때 미리 얘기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근데 있잖아, 되게 중요한 문제에 있어서는 진짜 급한 거 아니면 너네한테 알려줘. 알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있잖아. 너네 이메일이나 집 주소나 아니면 저기 홈페이지에 공지도 해줘. 그래 그 다음에 네가 예, 동의하지 않으면 너는 서비스 안 해도 돼. 그런데 네가 있잖아. 동의를 하잖아. 중재하지 않으면 너는 그걸 받아들이는 거야. 우리는 어떤 선택권이 있냐면 어 너네를 면제시켜주거나 그 요금을 면제시켜주거나 줄여주거나 아니면 뭐 수신자 부담으로도 할 수도 있어. 상황에 따라서. 무슨 말이죠? 네. 온라인 뱅킹 서비스 변경에 대한 규정, 이러한 변경에 대한 규정을 안내해 주는 것. 이게 가장 가까울 수 있겠죠?